이번 영상은 서울 남부법원의 2025년 1월 15일 수요일자 경매물건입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110613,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에 있는 KM 아트빌 2층 201호를 분석하여 올리겠습니다. 참고만 하시고요. 입찰 전에 다시 한번 확인하시어 좋은 물건 낙찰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투장입니다. 여기는 서울 강서구 화곡동 가로공원로 K병원 사거리입니다. 이곳에서 화곡중앙시장 쪽으로요, 한 300m 가다 보면은 화곡중앙시장 북문 쪽 입구에요, KM 아트빌 6층 빌라가 나오는데 이 빌라 201호가 이번 추천 물건입니다. 이 빌라는 6층으로요, 19세대가 거주하고 있고요. 건축된 지는 2021년 5월로요, 3년 정도 지난 준신축급 빌라로요. 관리 상태는 보통시 되고 있는데요. 연수가 짧아가지고 외관이 깨끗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경매 물건 201호는요, 전용 면적이 9.04평이나 확장되어 있어 가지고요, 실평수는 11평이 조금 넘게 보이고 있습니다. 구조는 방이 2개 있고 거실, 욕실 1개, 그리고 발코니가 있는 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위치 및 주변 환경은요, 바로 옆이 화곡중앙시장이 있고요. 다세대 빌라, 연립주택, 그리고 소규모 아파트가 있고 근린 생활시설이 혼재되어 발전한 주거지역입니다. 교육시설로는 인근에 월정초등학교가 있고 신월초등학교와 화원중학교가 있습니다. 교통여건은 한 50m 이내에요. 버스 정류장이 있고 화곡역과 까치산역이 각각 900m 거리에 있는 중간지점 물건으로 교통이 보통시되고 있습니다. 이 물건은요, 감정가격이 3억 800만원으로 이번 경매 회차가 3차로요. 최저 입찰 가격이 64%인 1억 9,712만원입니다. 선순위로는 임차권 보증금이 2억 8,500만원 있는데요. 허그에서 인수 후에 확약서를 제출함으로써 인수 금액이 없고 임차권이 소멸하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옆 호실 202호도 경매 진행 중에 있고요. 다만 허그에서 직접 입찰 가능성이 있는 물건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혼부부나 젊은 세대가 실거주하시는 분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경매지를 보면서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영상으로 보셨던 2024 타경 110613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에 있는 KM아트빌 2층 201호입니다. 다세대 빌라고요. 대지권이 5.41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전용 면적이 9.04평인데요. 요거는 좀 확장되어 있습니다. 실평수가 확장되어 있어 가지고 11평이 약간 넘습니다. 방이 2개 있고요. 거실, 욕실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발코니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감정 가격은 3억 800만 원이고요. 이번 차가 3차입니다. 최저가 64%이고요. 최저 입찰 가격이 1억 9,712만 원이 최저 입찰 가격입니다. 이 물건은요, 건물이 건축된 지가 얼마 안 됩니다. 2021년 5월 20일에 사용승인 받았습니다. 지금부터 한 3년 정도 지난 물건이고 관리 상태는 보통씩 되고 있는데 건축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외관은 깔끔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물건은요, 선순위가 있습니다. 선순위 임차권 등기자가 있습니다. 임차권 보증금이요, 2억 8,500만 원이 있는데요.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에서요, 확약서를 제출함으로써 인수금액이 없고 임차권이 소멸하는 안전한 물건이 됐습니다. 자, 이 물건은요, 분양 당시 사진이 확보되어 있어 가지고요, 제가 사진을 잠깐 보겠습니다. 자, 요 사진은 KM 아트빌 전경 사진입니다. 분양 당시 사진이 아니고요, 최근에 찍은 전경 사진입니다. 자, 요거는 공동 출입구, 1층 공동 출입구 및 택배 보관함입니다. 출입구 사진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분양 당시 사진입니다. 자, 요거는 엘베 사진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어가지고 엘베 사진을 찍은 겁니다. 자, 요거는 경매 물건 나온 2층 201호입니다. 201호 출입문 사진입니다. 자, 요거는 호실 배치 및 201호 도면입니다. 보시다시피 2층에는요, 세대가 5세대가 있습니다. 201호, 202호, 203호, 204호, 205호 5세대가 살고 있고요. 201호, 이번에 경매 나온 물건이 201호입니다.
101호 설계 도면을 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2층 올라가셔가지고 현관을 통해서 들어가시면은요, 바로 오른쪽에 주방이 나오고요. 맞은편으로 거실이 나오는데 거실이 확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쪽 안쪽에 안방이 보이고요. 안방도 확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방 앞에 욕실이 있고요. 욕실 그 건너편에 작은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작은 방 옆에는 발코니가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발코니는 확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조가 투룸에 욕실이 하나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실평수는 한 11평이 약간 넘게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 보시겠습니다. 자, 요거는 내부에 있는 출입구 입구입니다. 내부 출입 입구입니다. 입구 사진이고요. 자, 요거는 거실입니다. 거실 사진인데요. 첫 번째 거실 사진이고, 요거는 다른 각도로 찍은 거실 사진입니다. 요것도 다른 각도로 찍은 거실 세 번째 거실 사진이고요. 자, 요거는 주방하고 거실하고 같이 찍은 주방 사진입니다. 자, 그리고 요게 자세히 찍은 주방만 찍은 주방 사진입니다. 자, 다른 각도로 찍은 주방 세 번째 주방 사진이고요. 자, 요거는 욕실입니다. 거실에 있는 메인 욕실 사진입니다. 자, 요거는 안방 사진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바닥이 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장판이 아직 안 깔려 있는 상태로 지금 찍은 분양 당시 사진입니다. 자, 요게 작은 방 사진입니다. 작은 방이 발코니하고 연결되어 있는 작은 방 사진입니다. 그리고 요게 발코니인데요. 발코니 안쪽으로 보일러가 있고요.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신 사진들은요, 3년 전에 분양 당시 찍은 사진이니까요. 위치라든가 도면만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3년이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화려하게 꾸며져 있지는 않습니다. 3년이 지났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가격 분석하고요. 그 다음에 입찰 분석을 좀 더 자세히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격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감정가격이 3억 800만 원입니다. 감정가격이 3억 800만 원이고요. 공시가격은 1억 6,900만 원이 공시가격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거래되는 가격은 한 2억 5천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입찰 가격은 그보다 적은 한 2억 2천만 원 선에 입찰하시면은 적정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찰 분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가 64%입니다. 3차이고 64%, 최저 입찰 가격이 1억 9,712만 원이 실제 입찰 가격입니다. 3차, 이번 차 입찰하시고요. 선순위는 있습니다. 선순위 임차권 보증금이 2억 8,500만 원이 있는데요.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에서 확약서를 제출함으로써 인수금액이었고요. 임차권이 소멸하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예상수익은 한 2억 2천만 원 정도의 입찰을 해가지고 낙찰 받을 때는 예상수익은 한 3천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위치가 화곡역하고 까치산역 중간 부분에 있습니다. 화곡역으로 한 900m, 까치산역에서 한 900m 그 중간 부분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옆에 화곡중앙시장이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이것도 허그에서 확약서 제출로 인해서 입찰 불가해서 가능으로 변경되어 있고요. 지금 2층 201호를 제가 지금 분석했는데 바로 옆에 202호도 경매 진행 중입니다. 거기는 지금 2차 진행 중이고요. 감정가하고 그 다음에 건물 실평수가 거의 비슷합니다. 이보다 약간 적은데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 물건도 요즘 허그에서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직접 입찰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가로 입찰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허그에서 직접 입찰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 입찰하신다면은 2억 2천이 좀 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저희 입장에서는 2억 2천 정도 입찰해야 어느 정도 수익도 생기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방이 투룸 구조이다 보니까 신혼부부라든가 젊은 세대가 실거주로 낙찰받아갖고 사용하면 참 좋은 물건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